솔직히 알지 못합니다.
여성 유권자들에게 사과하실 생각 없으세요?
그리고 제가 질의응답 중이니까요. 나중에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그 발언을 어떻게 순화해야 될지에 대해 가지고 저도 알고 있었고, 그에 대해 가지고 제가 심심한 사과를 하지만 저는 사실 제가 어제 사실 원래 무슨 발언인지는 인터넷을 통해서 확인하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런데 그 발언을 사실 젓가락 외에 제가 어떻게 순화해서 표현해야 될지를 저는 솔직히 알지 못합니다.
여성 유권자들에게 사과하실 생각 없으세요?
그리고 제가 질의응답 중이니까요. 나중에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그 발언을 어떻게 순화해야 될지에 대해 가지고 다른 제안이 있다면 제가 고민해 보겠지만은 그것은 실제로 그 발언을 제가 그대로 옮겨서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뭐 다른 방법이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소위 사례를 들어서 그 얘기를 하신 건데 굳이 그 사례를 집어서 후보에게 검증하고자 하는 의도가 어떤?
왜냐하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선거 때마다 굉장히 다양한 후보자 가족에 대한 검증이 이루어져 왔습니다. 지난 선거 때는 줄리 문제 같은 것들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난 선거에서 이 아드님에 대한 검증이 상당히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그때도 이재명 후보가 해명을 제대로 안 한 부분이 있다. 전 이렇게 보고요. 사실 이런 논란이 되는 발언들 같은 경우에는 그때 이미 이재명 후보 측에서도 인지하고 거기에 대해서 발언했던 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괜찮고 지금 와서 이것을 지적하는 것은 문제다라는 인식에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때도 유효했고 지금도 유효한 지적일 수 있습니다.
후보님, 그 발언의 정확한 출처가 어딥니까?
예. 그 발언의 정확한 출처는 해당 도박 사이트라고 이제 이재명 후보 측에서 과거 2021년에 이야기했던 그것의 캡처 사진입니다.
소위 충분한 검증을 통해서 답을 얻고자 하셨다면 예 아니오로 답을 이끌어내기보다는 시간을 할애해 주시더라도 답을 이끌어내셨어야.
저는 충분히 그런 의도가 있었고 권영국 후보님께는 제가 몇 번의 그 답을 주고받으면서 질문했는데 권영국 후보님께서 답변을 거부하시거나 아니면 기준이 무엇인지를 밝히지 않으셨습니다. 아마 저의 질문을 기억하신다면은 이런 문제에 대해서 민주노동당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었고 여기에 대해 답하지 않은 것은 권영국 후보이고요. 나중에 권영국 후보가 끝내 답을 거절하시고 이재명 후보는 어떻게 생각하시냐, 동의하시느냐 정도를 제가 시간이 몇 초 남아가지고 물어본 것입니다. 예.
그 2차 피해자는 결국 그 방송을 시청한 전 국민이라는 시선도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어떤 의견 가지고 계신지 궁금하고 또 하나 그 지금 진보당이 그 후보님을 그 윤리위에 제소한다고 하던데 여기는 어떻게 대응하실 계획이신가요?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제 그 발언에 대해 가지고 제가 원본을 보신 분도 알겠지만은 순화해가지고 제가 표현한 것이고 그에 대해서 어떻게 더 순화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물론 그것을 보시면서 불편한 국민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은 저도 알고 있었고 그리고 그에 대해 가지고는 제가 심심한 사과를 하겠습니다. 하지만 제 입장에 봤을 때는 그것은 그런 언행이 만약에 사실이라고 한다면은 그것은 충분히 검증이 필요한 사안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후보님, 토론에서 검증되지 않은 발언에 대해서 지적을 하신 겁니까?
어떤 것이 검증 안 됐다는 말씀이시죠?
그 도박 사이트에서 발언을 원본 출처가 도박 사이트라고 하셨는데 그럼 그 발언이 실제인지 아닌지 확인하셨습니까?
2021년도에 이재명 후보 측에서 그 문제가 된 아이디 중에 하나에 대해 가지고 그것에 대해서는 인정한다라는 입장을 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언론 취재를 통해 가지고 그 해당 아이디와 이번에 문제가 된 아이디가 동일한 카카오톡 아이디로 쓰인 글이라는 보도까지 확인하고 저는 발언한 것입니다.
죄송한데 다른 분들도 질문할 수 있게.
예. 혹시 추가 질문 있으신가요? 예. 그럼 어떤 부분이 문제라는 거죠? 제가 검증 안 했다고 하셨는데.
검증했는지 확인한
예.
하나 더 여쭙고 싶은 게 어제 그 발언으로 약간 그 확장성에 저해된다는 지적도 있는데 그런 부분.
당연히 확장성에 대한 저해가 있을 수 있다는 지적은 알고 있고요. 하지만 이재명 후보가 지금 선거 과정에서 그런 여러 가지 중요한 검증의 기회를 회피한다는 그런 인식이 있기 때문에 저는 제가 굉장히 표현을 순화해가지고 특정하지 않고 그런 상황에 대한 양당의 기준을 물어보는 방식으로 이렇게 물어봤던 것입니다.
그 후보 방금 말씀하신 발언이 이제 이재명 후보의 가족을 검증하는 발언이었던 건가요?
그런데 저도 말씀드리는 것처럼 그 발언에는 보면은 우리가 확단할 수 없는 지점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준을 물어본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뭐 그것이 누구를 대상으로 한 것이냐, 그리고 또 누구를 어떻게 한 것이냐, 이런 것들은 당연히 보도에 빈 구석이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특정하지 않고 제가 기준을 물어봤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발언 관련해서 빈 구석들이 있기 때문에 그 기준을 물어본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앞서서는 이제 그 가족들에 대한 검증을 또 얘기를 하셨어요.
네. 네.
그래서 두 개가 약간 좀 명확하게 합치되는 부분이 아니어가지고 정확하게 그 의도는 가족 검증을 하려던 것이 맞는지랑
저는 당연히 기준을 물어보고 그럼 그 다음에 기준을 만약에 답했으면 제가 할 또 다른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준 단계에서 그것을 양쪽에서 거부했기 때문에 그 단계에 이르지 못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그 발언에 이제 대상이 됐었던 피해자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유명하신 분들이 있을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그 유명 가수분은 그 대상이 아니었던 걸로 알고 있고요. 예, 유명 가수분이 아닌 그냥 불특정한 대상들을 대상으로 했던 걸로 저는 이해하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아까 말했듯이 모호한 지점들 때문에 기준을 먼저 물어봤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더 없으신가요?
어제 발언 관련해서요. 그 질문을 사전에 준비하신 것인지, 그런 식으로 표현하실 거라고 미리 준비하신 것인지, 그리고 이런 논란이 있을 거라는 것도 예상하셨는지.
논란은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지만은 제가 뭐 그걸 의도하진 않았습니다. 있을 수 있겠다는 건 당연한 거고요. 다만 이 문제는 2022년 선거, 2021년 선거에서도 대두되었던 것이기 때문에 뭐 다른 발언들로 이제 대두가 되었던 것이고 기사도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것과 동일한 수준에서 언급하겠다는 생각 정도를 했습니다.